채굴 레벨 올린답시고 하루종일 벽만 부수고 있습니다. 팔십 레벨에 찍을 수 있는 고고학자 스킬 때문인데요. 고고학자 스킬에 따르면 벽에서 귀중품이 나올 확률이 늘어난다 하는데 이 스킬을 찍어야지만 고대 장신구 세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스킬을 안 찍으면 하루종일 부숴도 안 나와요. 아무튼 채굴 레벨을 올려서 고대 장신구 세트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채굴 레벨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든 벽은 한 번의 타격 시 일의 경험치를 얻습니다. 또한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최소 채굴 피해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잔디벽의 경우 최대 체력은 육백십칠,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최소 채굴 피해는 백칠십팔 이상입니다. 채굴 피해를 올려주는 장비를 장착해서 채굴 피해 백칠십팔 이상을 맞춰주되 블럭을 부수지 않고 최대한 많이 때릴 수 있게끔 채굴 피해를 백칠십팔과 가깝게 세팅해줍니다. 이에스씨를 눌러 공격키와 아이템 사용키 둘 다 고정시킬 수 있게끔 붙어있는 Z와 X로 설정해두겠습니다. 인벤토리 안에 잔디벽에서 나오는 귀중품들을 채워둔 뒤에 미리 설정해둔 공격키와 아이템 사용키를 고정해두고 맨손으로 벽을 부숴줍니다. 부서진 벽을 줍고 다시 설치하게 되면 끝! 아, 참고로 블럭을 부술 때 가장 첫 번째 타격은 경험치로 환산되지 않습니다. 그 말인 즉슨 한 번에 부서지는 블럭은 경험치를 얻지 못합니다. 어느새 채굴 레벨이 팔십을 달성했습니다. 고고학자 스킬을 찍어주고 이제는 고대 장신구 세트를 얻기 위해 벽을 부숴보도록 하죠. 어? 어, 이제 귀중품 나오네. <laughs> 아, 이제, 이제 나올 겁니다. 이제 이거 찍어가지고 고고학자 스킬 찍어서 귀중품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했지 말입니다. 영 점 이 퍼센트가 원래 없었던 건지 아니면 원래 있었는데 영 점 이 퍼센트를 더 준 건지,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영 점 이 퍼센트 덕분에 이제 목걸이랑 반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어? 뭐야? 나왔다! 고대보석 반지. 와, 이 정글에서 나와버리네. 세상에. 현재 고대 보석 반지는 얻어놨습니다. 이제 고대 보석 목걸이를 한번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고대 보석. 떡. 오, 또 있어. 와니, 뭐야? 고대 보석 두 개? 세상에. Thank you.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예! 와, 나왔다. 고대보석 목걸이. 와, 저희가 다섯 시 반부터 시작했죠? 저녁은 먹고 왔지만 대략 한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정도 땅만 판 것 같네요. 와, 진짜로. 채굴 피해 이 퍼센트만큼 근접 피해 추가. 이걸로 한번 찍어볼까요, 그럼?
음식 냄새 이걸로 한번 찍어보자. 결국은 이렇게 찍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찍게 되면은 와, 스탯 봐요. 한 대 때릴 때마다 최소 데미지가 오백팔십이에요. 그럼 뭘 한 방에 죽일 수 있냐면 max health, 일단 슬라임은 무조건 한 방이고 독 슬라임도 이제 한 방 나겠는데요? 크리 터지면은 블루 슬라임도 한 방이고 거신병은 두 방, 하, 두 방 컷이다. 거신병. 일단 경로 물약, 암석 피부 물약, 수호자의 물약. 어? 동굴 크런치도 먹고 가자. 채굴 피해 플러스 올라가니까. 바로 갈까요? 일단 요리랑 포션이랑 먹고 스탯을 한번 확인을 해보죠. 요리 먼저 먹겠습니다. 와, 팔백팔십이에서 천칠십육. 바로 잡자. 나와. 와, <laughs> 이 페이지. 이야, 너 애기였구나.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채굴 레벨 올려서 예, 말로가지 잡고 고대보석 목걸이와 고대보석 반지 얻게 됐습니다. 여러가지 도핑도 해보고 근접 피해를 최대한 올려서 말루가지 한번 잡아봤네요. 다음에는 이 세팅 그대로 다음 biome에서 나오는 보스도 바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접 세팅에 있어서 종결 세팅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들을 장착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